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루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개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근데 오늘 영상에서 사용한 제품들이 살짝 가격대가 있는 제품들을 사용해서 아, 이게 신입생들을 위한 영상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찍으면서. 그래서 제가 이 탄으로는 로드샵 브랜드만 이용한 신입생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그냥 좀 재미로 봐주시고 겨울방학이 긴 것 같이 느껴질 거예요. 하지만 진짜 금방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개강을 하려면 한 달 이상이 남긴 했지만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어, 개강 준비를 지금부터 하면은 신입생들 중에서 제일 멋있는 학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초장에 자신의 이미지를 확 굳혀야 돼요. 멋있네, 잘생기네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서 학교의 신입생들 중에서 킹의 자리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한 이렇게 메이크업한 과정 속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얼굴의 상태는 스킨, 그 다음에 에센스, 그리고 크림까지 완벽하게 바르는 상태고요. 그리고 다음에 바로 선크림 발라줄 건데 선크림은 요 바비브라운 선베이스 사용할게요. 한 마디 정도 짜준 다음에 짠 거를 나눠줍니다. 선크림을 충분히 흡수시켜준 후에요. 립밤을 먼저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입술이 좀 터가지고 이 질 스튜어트 립, 립밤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면봉에 살짝 떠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저는 기름이 좀 많이 분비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모공 프라이머를 안 사용해주면 화장이 너무 금방 무너져요. 그래서 요 베네피트의 포페셔널 프라이머를 이용해주겠습니다. 요만큼을 짰는데 요거 진짜 많이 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이 짰기 때문에 요거를 손가락 위에서 양을 조절해가며 혹시나 남는다면 과감하게 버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수염 자국에도 잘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코 부위, 그리고 이 앞볼 동글려가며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 눈 밑에도 잘 껴서 여기도 좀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눈두덩이에도 살짝 발라서 피지 조절을 해줄 수 있게. 그렇게 남은 거는 물티슈에 닦아서 버려주세요. 화장품을 아깝다고 생각해서 얼굴을 다 바르면 그냥 얼굴이 다 떠버릴 수가 있어요. 적당한 양을 바르는 게 중요하니까 짤 때 저처럼 너무 많이 짜지 말고 조금 조금씩 양을 조금 조금씩 계속 짜면서 사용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화장품도 아낄 수 있는 방법이고. 하지만 저는 지금도 있는 화장품이 좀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쓰는 게 좋거든요. 유통기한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먼저 바로 베이스를 들어갈 건데, 베이스는 Dior skin forever perfect cushion 이십일 호 색상이에요. 이게 색상 이름은 이십일 호인데 린넨 색상인가 이름이 그럴 거예요. 요게 뒤에서 두 번째로 어두운 색상이기 때문에 이십일 호라고 해서 한국 이십일 호 색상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 제품을 구매하시기 원하신다면 색상환을 잘 보시고 백화점이나 뭐 어디 매장에 가서 잘 확인을 해본 다음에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제가 맨날 쓰던 제품이라서 리필을 갈아 꼈어요. 보시면은 새 거예요. 그래서 이게 리필만 해도 사만 얼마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 퍼프가 진짜 좋아. 여기도 뭐 뜯기질 않아? 뜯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신입생들은 브러쉬나 이런 걸 사용하는 게 너무 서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쿠션에 퍼프를 이용해서 바로 그냥 밀착시킬게요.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그래서 얇게 얇게 발라줘요. 이 쿠션은 양 조절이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한 번에 많은 양을 발라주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계속 양을 얹혀가면서 레이어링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원래 저는 이 쿠션을 수정용으로만 사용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쿠션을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제일 잘 맞는 쿠션을 가져와 봤어요. 이 제품은 살짝 건조하고 매트한 제품이기 때문에 혹시나 건성분들은 이 제품 말고 흰 색깔 제품이 있을 거예요. 디올 거. 그 제품이 좀 더 잘 맞으실 겁니다. 이거는 완전 지성분들이 쓰면 좋아요. 요 canmake color mixing concealer 이 호 색상을 이용해서 커버를 해줄게요. 브러쉬는 미샤 브러쉬를 이용할 건데요. 제일 어두운 색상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충분히 브러쉬에 먹여주고 다크서클 고민되는 부위에 살짝 발라줍니다. 퍼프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밀착을 시켜줄게요. 밀착도 시키면서 원래 요 파운데이션, 퍼프 파운, 쿠션 파운데이션의 색깔과 같이 좀 맞춰주는 거예요. 코 옆에 붉은기도 완벽하게 가려지지 않았죠? 여기가 컨실러랑 쿠션이 둘 다 들어간 부위고 이쪽이 그냥 쿠, 쿠션만 들어간 부위예요. 확실히 커버력의 차이가 보이죠? 이래서 저는 컨실러를 꼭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쿠션과 컨실러로 잡티를 커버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파우더는 요 에스쁘아 퍼펙트 오일 컨트롤 pressed powder를 이용할 건데, 브러쉬는 요 오늘은 이니스프리 브러쉬를 이용할게요. 파우더를 묻혀주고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고정이 필요한 부위에 아이 메이크업부터 할 건데, 아이 메이크업은 제가 말했죠. 이번 영상은 신입생들 영상이에요. 근데 눈화장을 너무 진하게 하면 거부감이 들 수도 있고 초반 이미지가 조금 잘못 잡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은 초반에 어, 입학한 신입생들은 화장을 좀 적당히 하고 가서 이미지를 좀 좋게 굳히고 그다음에 학교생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이게 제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뭐 메이크업을 진하다고 해도 잘 볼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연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가고 좀 호감형으로 보이는 게 초반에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BIOTTE petal apair mono eyeshadow grounding 색상을 이용할 거예요. 요 음영 잡기에 괜찮은 색상인데 살짝 붉은 기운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브러쉬에 충분히 양을 묻힌 다음에 양 조절을 하고 이렇게만 살짝 음영을 잡아주시고, 요 맥 섀도우 팔레트 안에 있는 요 어두운 색상을 이용해서 아이라인 대신 요걸로 그려줄게요. 살짝 눈이 이만큼 좀 확장돼 보일 정도로만 섀도우로 라인을 그려줘요. 그리고 앞, 앞에 부분 음영감을 주고, 언더 부분에는 남은 잔량을 이용해서 이렇게 뒷부분만 음영을 줄게요. 브로우는 저번에도 제가 사용했던 제품을 오늘도 사용하려고 하는데 LABIOTTE 제품이에요. LABIOTTE Healthy Blossom Designing Brow Pencil 삼 호 그레이 브라운 색상입니다. 빗어주고 아래 라인을 잡아줍니다. 보시면은 이 아랫부분 그릴 때도 모가 난 방향으로 그리고 있거든요. 그냥 막 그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모난 부분으로 그려주고 뒤에 갔을 때도 이렇게 모난 부분으로, 그런 모양대로 그리면 진짜 더 자연스럽고 너무 짱구 눈썹 같지도 않고 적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머리 부분도 살짝 풀어주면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주고, 그리고 쉐딩을 해줄 건데 쉐딩은 오늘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을 사용할게요. 자연스러운 쉐딩을 할 거라 요 완전 fluffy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얼굴 외곽의 shading은 이렇게 이 정도 주면 될 것 같고요. Nose shading은 제가 맨날 하는 방식대로 이 가운데 색상, 가운데 색상을 이용해서 여기 입술 밑에도 그림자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이 맞춰가고 있습니다. 이제 입술만 이쁜 색깔로 해주면 되는데 오늘은 요걸 발라볼까요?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더 벨벳 메모 성수기 브러쉬를 이용해서 살짝 원래 입술보다 조금 더 오버되게 그려주시면 돼요. 위에는 라인을 너무 잡지 말고 근데 이 정도 색깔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술까지 다 마쳤습니다. 머리는 아까 전에 제가 다 말려놓고 왔는데 조금의 드라이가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 머리가 왜 이럴까요? 여러분, 머리까지 좀 깔끔하게 맞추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렇게 머리랑 옷이랑 조금 정리를 하고 왔는데 이 옷이 좀 이상해. 이게 이 단추 흔들리는 소리가 너무 들어서 좀 시끄럽긴 하더라고요, 옷이. 이거 에이에스엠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옷이 좀 별로네요. 다른 옷 입고 나가야겠다, 나갈 때는. <laughs> 어쨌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아까 전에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고가의 제품을 사용한 점에 대해서는 제가 이 탄으로 로드샵 제품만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는 영상을 또 찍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탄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하고는 요즘 실시간 스트리밍도 자주 하기 때문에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도 만나고 그리고 다음 더 좋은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